캠핑이나 가정에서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원하시나요? 레츠빔 180도 회전 가성비 미니빔 프로젝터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켜줍니다.
Artlist.io.
180도 회전 기능 덕분에 다양한 각도에서도 쉽고 편리하게 화면을 조절할 수 있어 설치가 간편하며 미니 사이즈임에도 고화질 HD 영상 재생이 가능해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. 가성비 뛰어난 가격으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캠핑, 가정용 영화관, 프레젠테이션 등 다양한 용도에 딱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미니멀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으로 언제 어디서든 최고의 영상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